안녕하세요. daily miracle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기미 관리를 집에서 열심히 하고 또 기미에 대한 제품들을 많이 써보면서 문득 든 생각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같은 멜라닌 색소를 타고 났는데도 이 얼굴에만, 그것도 요 광대 부위에만 심하게 기미가 끼는 걸까요? 그건 외적 요인에 의해서 기미가 더 발현이 되고 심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대표적으로 자외선 그리고 활성산소죠. 그럼 같은 자외선을 쐬었는데도 왜 어떤 사람은 기미가 더 진하고 또 어떤 사람은 기미가 좀 덜할까요? 여성 호르몬, 스트레스, 피부 회복 능력, 그리고 간 상태 등등 내 몸의 컨디션, 이런 것들도 기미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적, 외적 요인에 의해서 발현되는 그리고 진해지는 이 기미는 어떻게 관리하는 게 중요할까요? 일단 생긴 기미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38일 각화 주기를 거쳐서 이 피부의 검은 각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생기지 않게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시술 후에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기미가 많이 좋아질 수도 있지만 기미가 더 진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다? 기미는 치료가 아니라 예방과 관리다. 그럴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홈 케어겠죠. 홈 케어를 할 때 기미, 칙칙함, 잡티, 미백 이런 거를 잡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게 바로 비타민C입니다. 왜냐하면 식약처에서 고시한 다양한 미백 기능성 성분 중에서도 ascorbic acid 형태로 가장 이렇게 좀 높은 비율로 우리가 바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짜란 이렇게 아스코르빅 4 데일리, 제가 예전에 휴온스에서 나온 이 제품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디퍼앤디퍼로 이제 좀 바뀌었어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한마디로 리뉴얼된 제품입니다. 멜라닌 생성을 억제시킬 뿐 아니라 항산화 작용, 콜라겐 합성에도 도움을 주는 그 순수 비타민C가 15%가 들어있습니다. Ascorbic acid가 주 성분이지만 피부 세포도 활성화시키면서 강력한 미백작용이 있는 비타민 B3인 나이아신아마이드도 들어있고요. 멜라노좀을 성숙시키는 효소인 티로시나아제를 억제하는 알부틴, 감초 추출물, tranexamic acid 등등 미백 기능성 성분을 꽉 담았습니다. 그래서 보다 강력하게 내 피부를 좀 환하고 깨끗하게 그렇게 이제 만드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앰플 형태로 생겼죠. 갈색 앰플 형태, 일회용 용기 유리병에 담아야지만 요 순수 비타민C는 가장 안정성을 지닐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C 추출물이라든지 비타민C 유도체 혹은 비타민C가 소량 섞여져 있는 제품으로는 아주 강력한 효과는 없죠. 근데 이렇게 15%의 순수 비타민C가 담긴 요런 앰플류는요, 진짜 진짜 써보시면 굉장히 강한, 강력한 그런 미백, 또 기미에도 좋은 효과를 느끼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순수 비타민C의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건조함과 자극감이에요. 근데 이 아스코르빅 포 데일리는 전혀 건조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 히알루론산을 5종으로 담았기 때문입니다. 히알루론산을 굳이 왜 5종, 8종 이렇게 담느냐면 피부의 두께는 각각 다르거든요. 어떤 피부에도 그 히알루론산을 공급할 수 있게끔 만든 거죠. 그래서 이 제품을 쓰면은 굉장히 진짜 촉촉합니다. 저 역시도 처음에 발랐을 때는 살짝 좀 비타민c 특유의 그런 자극감이 있었지만 몇 번 바르다 보시면 그거는 이제 적응이 되고요. 그냥 평범한 비타민c 유도체나 추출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야지만 또 이게 효과가 또 있는 거예요. 그쵸? 개봉을 하시고 1회 또는 2회에 나누어서 빠르게 쓰시면 좋고요. 넉넉하게 한 통을 다 그냥 얼굴에 바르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용기를 안전하게 딸 수 있는 이렇게 보조적인 장치가 포함되어 있고요. 익숙하시다 보면 요거를 그냥 손가락으로 톡 따셔도 좋아요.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이런 캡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바르시면 됩니다. 바르실 때는 주로 나이트 케어로 바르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비타민 C니까 낮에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바르지 않으면 피부가 자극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넉넉하게 쓰시면 좋아요. 사실 굳이 수분 앰플을 바르지 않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촉촉합니다. 진짜 제가 발라본 비타민c 제품 중에서는 가장 촉촉한 것 같아요. 엄청 촉촉하면서도 비타민C가 이 기미, 이 톤을 좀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꾸준하게 진짜 하루도 빠지지 않고 바르시는 게 좋고요. 이 멜라노좀이라는 게 태양을 받아서 이렇게 각질층으로 검은 빛을 띠면서 산화가 되거든요. 그럴 때 요거를 탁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피부 속에서. 그래서 꼭 요 제품도 바르시면서 비타민C도 고함량으로 같이 드시는 게 효과는 사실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바르시고 흡수가 굉장히 빨라요. 앰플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제 추출물이나 유도체보다는 훨씬 효과가 좋으시고요. 보시면 저희 엄마 기미가 이렇게 분포도가 많이 줄었죠. 사실 꾸준하게 이 앰플만 바르셨어요. 사실 엄마는 레이저 토닝 한번 받으신 적 없고 오로지 <laughs> 본인만의 레시피가 있으세요. 이 순수 비타민 C에다가 선크림과 또 요새는 이제 젤과 또 이렇게 저렇게 많이 활용하시는데 아무튼 베이스는 요 앰플만 쓰셨다는 거. 그리고 저도 점기미가 분포돼 있으면서 베트남 다녀와서 많이 칙칙해졌거든요. 비타민C, 글루타치온 이런 것도 물론 저는 꼭 매일매일 먹습니다. 그리고 이 순수 비타민C 앰플도 진짜 정성껏 발랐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피부톤 많이 돌아왔죠. 이거는 저와 엄마가 이렇게 실제로 많이 좋아진 경험이기 때문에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실제로 이 제품은요, 공구 요청 댓글도 많았던 제품이고요. 검은 기미는요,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이 기미는 사실 자외선으로부터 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한 좀 변형된 용병 같은 그런 자국이거든요. 흔적이거든요. 그래서 각화 주기도 38일로 더 이제 늘어지는 거죠. 그래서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리미리 앞으로 올라올 기미 관리만 잘 해주셔도 충분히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방을 해주셔야 돼요. 예방. Ascorbic acid로 관리만 잘 해주셔도 됩니다. 2mm짜리 30개 한 통이 32,800원입니다. 두 묶음 60개 가격은 59,800원, 세 묶음 90개는 86,800원입니다. 가성비 진짜 좋은 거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짠! 이렇게 바르는 보톡스, 비톡스 제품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렇게 10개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낱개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뭐에 특화됐느냐? 주름 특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 바르시고 요거 바르시면 된다. 왜냐면 우리가 비타민c 제품을 바르고 레티놀을 바르고 싶은데 이게 상충이 되잖아요. 그럴 때 요 비톡스 바르시면 됩니다. 요 안에 레티놀이 들어있어요. 레티놀도 들어있고 아데노신도 들어있고 고농도 펩타이드도 들어있고 메디민 A라는 그 콜라겐 합성을 책임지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그게 리포좀, 즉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인체 구조와 가장 비슷한 공법으로 그걸 만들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조금 이렇게 꾹 짜서 이렇게 바르시면 좋은데 촉촉하기도 하지만 굉장히 매끈매끈한 느낌이 느껴져요. 즉 피부 연화 작용, 피부 컨디셔닝 작용도 있다. 그래서 굉장히 보들보들해져요, 그 다음날. 그러면서 고농도 펩타이드, 레티놀, 아데노신 이런 성분들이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주름에도 좋고요. 이렇게 탄력이 무너진 이런 부위에도 이제 내가 막 보톡스 맞는다 이런 또 상상하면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내가 의사쌤처럼 이렇게 미간이라든지 이런 깊은 주름에도 바르시면 좋고, 또 전성분을 보시게 되면 정제수 다음으로 락토글로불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바로 유청 단백질입니다. 요거를 이제 피부에 활용하게 되면 피부의 탄력과 주름을 좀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죠. 아무튼 제가 요거를 써봤을 때는 이렇게 좀 순하고 촉촉하고 피부 연화 작용과 함께 주름이라든지 그런 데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바르시면 이렇게 쫀쫀한 느낌이 들어요.
유사 보톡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보톡스에 들어있는 독성은 뺀 거죠. 그걸 요 주사 한 방에 8,000원대로 맞으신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물론 이제 병원 보톡스만큼 강력하거나 즉각적이진 않겠지만 독성을 뺐으니까요. 그렇지만 꾸준히 바르시다 보면은 다양한 그 펩타이드라든지 주름 탄력에 도움이 되는 성분과 함께 이 피부에서 굉장히 좀 주름 탄력에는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비톡스 한 박스 89,000원 무배고요. 네, 두 박스는 159,000원, 그리고 세 박스는 219,000원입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매일매일 매일매일 좀 강력하게 기미도 잡고 주름도 잡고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한다면 예방과 관리 차원에서는 으뜸일 것 같습니다. 홈케어는 사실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래서 요새 피부과 의사 선생님들도 유튜브 채널에서 시술만 설명해 주시는 게 아니라 홈케어 관리를 설명해 주시는 거잖아요. 그만큼 의사분들도 홈 케어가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홈 케어 전문가 데일리 미라클이 진짜 오늘 너무 괜찮은 제품이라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요번 기회에 한번 득템하셔서 피부 관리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공구는 11월 15일부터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많이 기다리셨을 거예요. 이거 공구 언제 하냐고 기다리셨는데 휴온스에서 디퍼앤디퍼로 좀 바뀌고 리뉴얼이 되는 바람에 조금 요 공구가 늦어진 거니까 그만큼 더 좋아졌다는 거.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꿀팁과 제품으로 찾아뵐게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공구도 놓치지 마세요. 안녕!